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베이커리 페이퍼를 사랑해주시는 전국에 그리고 세계에 계신 빵순이 빵돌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 베이커리 인생극장 일 편에서 출연해주셨던 브레드마스터의 사태환 대표님께서 직접 추천해주셨던 곳이죠. 바로 흑석동의 프랑세즈에 왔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추천을 해주셨는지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프랑세즈 대표님이신가요?
예, 예.
어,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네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직접 문도 열어주시고. 들어오자마자 빵 냄새가 제 코를 때립니다, 대표님.
<laughs>
<laughs> 간단하게 저희 베이커리 페이퍼 구독자님들 위해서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흑석동에 위치한 프랑세즈 대표 이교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맛있어요. 포도 분말 같이 보이는데? 여기가 주방인가요, 대표님?
다 오픈되어 있는 주방이고요.
네, 그러니까 완전 오픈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케이크를 만드는 곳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네.
뭐 치즈케이크나 이렇게 사용할 때는 도구.
어, 치즈케이크.
저희는 그 다른 데보다는 가짓수가 좀 적은 편이에요.
어,
저희는 그냥 당일 생산해서 당일 팔고 그때그때 만들길래.
어, 당일 생산해서 당일 파나요?
어, 그렇죠.
케이크를?
예.
오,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게 의도적으로 해서 작게 했어요. 저희가 이것도 아침에 딱 세팅하고 나가는 거 그때그때 팔기 위해서 저희 이제 적은 인원이 효과적으로 맛있고 신선하게 만들려면
효과적으로.
음, 지금 직원이 한 몇 분 정도 계세요?
지금은 여섯 명.
여섯 분? 오,
처음에는 절반이었는데 <laughs> 예, 예, 오픈 때는 세 명이서 하다가 한 십 년째 됐어요, 가게.
세 명, 세 명이 출발했다가. 여기 흑석동이 십 년 되셨다고요?
오, 어, 예, 오픈한 지가.
아, 그럼 십 년 전에 세 분이서 출발하시고
어, 예, 예. 중간에 한번 이 층까지 확장하고, 예, 저 처음에 오픈할 때는 여기, 여기만 있었죠.
딱 여기만?
여기, 예, 예, 예.
아, 여기 층수만. 아,
그러다 이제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확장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전에는 홀이 없었군요. 카페가 없었군요.
어, 카페도 이 안에서 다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지금 오픈형이잖아요.
<laughs>
약간 주방이.
예, 예, 예.
오픈형으로 하신 이유가 좀 있으신가요?
아, 그렇죠. 제가 이것도 다 의도적으로 다 했는데, 왜냐면 막아놓고 안 보이게 하면 위생적인 면에서 좀 지저분해질 수가 있잖아요.
어,
손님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고 소통하는 거잖아요.
어.
직원들도 다 소통하게 하게끔 하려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십 년 전쯤에는 그런 게 트렌드가 아니었고 그건 약간 요즘에 좀 오픈된 방식으로 알고 있었는데 대표님 좀 일찍부터 이미 그거를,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관련 업체 뭐 친구들이나 선배들이 와서 너무 오픈하지 않았냐 말도 많이 들었죠.
네, 그렇죠.
근데 저는 뭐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또 막, 막고 이렇게 하면 다 또 답답하고, 또 손님들도 이렇게 오픈해주면 믿음이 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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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굉장히 좀 널찍한 공간처럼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빵 성형도 하고, 뭐 샌드위치도 하고, 어, 크로와상까지 여기서 두 군데에서 다 성형하고 있습니다.
아, 성형하는 거. 아, 샌드위치? 어?
예, 예, 이게 이제, 이게 이제 크로와상 미는 기계예요.
아, 이거, 이거는, 아, 크로와상. 아, 기계로 하루에 한 몇 개 정도의 크로와상을 만들까요?
하루에 한 삼십 개 정도씩.
하루에 삼십 개 정도?
음.
어, 그렇게 대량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렇죠. 저희는 대량 생산하고 그런 게 아니라 조금씩 소량 매일매일 그날 그날.
당일 생산, 당일 판매.
예, 저희는 뭐 만들어서 얼려서 보관하고 그러질 않고,
어, 올려서 보관하고 그러지 않아요?
아, 그날 만들어서 그날 다 굽습니다. 저희는 그날 반죽 친 거 그날 다 성형해서 그날 다 굽고 판매하고, 조각 케이크라든가 케이크 종류, 그 과자 종류는 보관을 합니다.
네네네. 아, 과자 종류. 아, 쿠키류나 단과자나 뭐, 아, 예.
예, 예, 예. 빵, 빵 종류는 그날 생산해서 그날 다 나옵니다. 반죽 안 됩니다. 반죽.
아, 반죽하는 건가?
예.
이건 뭐죠? 이거는? 이건 뭔가요, 대표님?
아, 이거는 이제 대파빵 만드는, 예, 예, 들어가는 소스입니다.
대파빵. 아, 아, 아. 아, 이게 크루아상이 하루에 삼십 개밖에 안 굽는다는 그 크루아상이군요.
예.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laughs> 이 중에서 제일, 대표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빵은 뭡니까?
바게트가 제일 좋아요. 바게트가.
바게트가 근데 없습니까?
어, 바게트는 지금 진열되어 있고, 예.
아, 진열돼 있구나. 어.
이쪽에 이렇게 있었구나.
예, 좀 있으면 바게트 한 번 더 나옵니다. 아까침에 말씀드렸던 그 도구, 치즈케이크 만드는 도구예요.
아, 이거 치즈케이크네.
예, 치즈, 오늘 치즈케이크 만들어서, 예, 이 공간은 이제 오 분.
오 분.
예.
아.
그래서 여기도 좁아요. 여기 진열대하고 같이 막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이거 처음에 장만하셨을 때 그래도 초도 비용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이, 이, 이런 오븐 몇 천만 원씩 하니까, 어, 직장 생활 뭐 몇십 년을 한다 해도 이거 오픈을 하는데 뭐, 뭐 몇 억씩 들어가잖아요.
이거, 이거 오픈해. 아. 예, 예. 예, 예.
돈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렵죠. 처음에 오픈하기가.
그래서 효율적, 효율성, 효율성 생각하다가 여기 어느 정도 최소화 장비.
예. 그렇죠. 그렇죠. 가장 최소한의 장비. 예.
정말 우리 매장에 왔으면 이 빵 하나만큼은 진짜 먹고 가야 된다.
어, 바게트, 그래서 하루에 세 번씩 굽니다.
바게트.
동네다 보니까 그 식빵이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판매도 잘 되고 맛있습니다.
네네네. 예. 식빵이라서, 어.
예, 신경도 많이 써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곡물이 들어간 곡물 식빵.
곡물 식빵, 어.
예, 예. 빵집도 상권에 따라서 나가는 게 좀 틀려지잖아요.
그,
이게 동네이다 보니까 같이 가족들끼리 뭐 가서 사 가지고 와서 댁에 가서 그 먹을 수 있는 그런 빵들을 위주로 많이 팔리거든요.
동네다 보니. 아, 먹을 수 있는. 그 빵 품목이나 이런 거는 십 년 전이랑 거의 비슷한가요? 아니면 중간중간에 계속 스타일과 어떤 유행에 따라서 좀 바뀌는 케이스인가요?
조금씩은 바꾸죠. 예, 예.
조금씩 바뀌었어요. 어, 어, 어.
뭐 물론 십 년 전에 했던 거 그대로 하고, 하고 있는 품목도 있고, 어, 그, 그러니까 이거, 이거 예, 깜빠뉴, 뭐 식, 식빵 그런 거는 그대로 가고, 요즘에 뭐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요즘 스타일에 맞게끔, 예,
그건 뭐, 뭐예요, 주로? 약간 십 년 전부터. 아, 깜빠뉴. 예, 깜빠뉴. 어. 아, 요런 거. 아, 귀여운데요, 이거는? 귀여운 식빵이네? 어. 이것도, 요건 뭐, 뭐죠, 근데?
조금씩은, 예, 그런 명, 명란 들어간 빵입니다.
요건? 아, 명란 들어간 빵.
예.
<laughs> 아니, 근데 대표님, 아무래도 이게 직장생활 아까 계속 오래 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쓰셨는데, 대, 대부분 좀 직장생활 몇 년 정도?
가게 한 지가 한 십 년, 아까 전에 경력이 삼십 년이라 했잖아요.
아, 삼십 년.
그럼 한 이십 년은 직장 생활한 거죠.
직장생활, 아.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여기저기 많이 썼죠. 광주, 뭐 전라남도 광주에는 뭐 베비에르라고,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완전히 탑입니다. 탑. 그죠. 여기 오픈하기 전에는 용인의 부랑제리도 르방이라고.
부랑제리 르방.
네.
창업을 하게 된 좀 가장 큰 결심을 하게 된 계기라든지.
직장생활도 많이 하고, 이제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 이제 돈도 벌어야 되고 나이가 있으니까 직장생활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있고, 직장생활은 이제 더 이상 하기는 어렵고, 내 가게는 어떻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직장생활 하면서 계속.
나이. 네네. 음. 어, 직장생활 하면서 그 상황 계속 하고 계셨구나.
아, 그렇죠. 어,
어. 그럼 이제 창업을 하시면서 이것을 가장 고려해야 하는 일 순위다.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돈이죠, 돈. 창업 비용이 얼마에 따라서 이제 가게가 틀려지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 빚 안 내고 많이 투자했다가 안 잘못돼서 망가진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창업비용. 어, 그럼 직장생활 때랑 지금 창업을 하고 나서 좀 비교, 좀 비교할 수 있다고 한다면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그러니까 직장 생활할 때하고 가장 큰 마음이 편하죠. 왜냐하면 제 가게니까.
그래도 좀 이 점은 좀 안 좋다.
직장 생활 때보다 육체적으로는 훨씬 더 피곤하죠. <laughs> 제가 다 해야 되잖아요. <laughs> 잠도, 잠도 훨씬 더 못 자고.
왜 격하게 공감하냐면 그렇게 또 인터뷰해 주신 분들 좀 많, 좀 계셨어가지고.
어, 왜냐하면 제가 아침에 오픈해서 마감도 해야 되고 뭐 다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모든 걸 다 신경 써야 되니까 가게는 쉬는 날이 없잖아요.
예.
예, 제가 지금도 거의 다 하고 있죠. 아침에 오픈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예. 이 자체가 즐거우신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어, 그렇죠. 음, 어, 그렇죠.
예. 빵 냄새를 맡고 빵을 반죽하고.
이게 또 하루 종일 아침에 시작해서 또 건강하게 시작하잖아요.
예.
건강한 정신으로 건강한 또 빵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판매하고.
아, 창업을 이제 누군가 하려고 했을 때 조언이 될 수 있는 얘기.
예, 예. 정신이 건강해야 돼요. 좋은 빵을 만들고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많이 이득만 많이 남기려고 안 좋은 재료, 뭐 질 떨어지는 재료를 쓴다든가 그때는 많이 남기겠지만 나중에 그게 다 돌아오거든요, 자기한테. 그 위치가 저희가 보면 애매한 위치예요.
예.
뭐 주차도 안 되고 또 친구들도 찾아오면서 앞으로 지나가요.
예.
전화하면서 야 어디냐 왔는데 못, 못 찾겠다.
<laughs>
뭐 그런데도 지금까지 이렇게 무탈하게 할 수 있는 게 그, 그런 게 완전히 차별화가 됐기 때문에.
차별화. 십 년 참 깁니다.
<laughs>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오픈했을 때는 굉장히 장사가 안 됐어요.
아, 진짜로요? 아, 장사.
어, 저희 뭐 하루에 사천 원 팔았어요. 처음에 사천 원.
에? 그래서
<laughs> 어, 하루에 사천 원. 한 분은, 예, 처음에 오픈했을 때 사천 원 팔고 그 다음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막 그렇게 막 계속 그래, 그렇게 팔았어요.
여기서요? 원래 이거 오픈빨이 원래 십...
아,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냐.
<laughs>
아, 하루에 사천 원 팔아서 그 유지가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뭐 그러다가 제가 안 돼가지고 이게 알리기 위해서 빵 남는 걸 가지고 나갔어요.
아,
지나가셔서 썰어서 지나가신 분들 드렸단 말이에요. 지나간 분들 드시더니 그 다음부터는 친구의 친구로 데려온 거죠. 가서 친구가 자기 부모님 데려오시고 부모님의 친구가 친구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여기 앞에 나가서 지나가시는 분들 잘라서 저희가 이거 저희가 만든 빵인데 한번 드셔보시라고 그냥 그냥 나눠줬어요.
이거 듣다 빵을 주면서 아,
<laughs> 그, 그러면서 이제 그게 한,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매출이 급속 하기 생각.
아,
다 마찬가지지만 오픈 때 중요하잖아요.
그쵸, 오픈이 중요한데.
음, 오픈 때 장사가 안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아니 대표님.
아, 나 정말 빵 만들기 잘했다. 그런 계기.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손님들이 오셔서 빵 너무 맛있다고, 다른, 다른 집 여기서 드시다가 다, 다른 집 빵 못 먹어요. 너무 맛있다.
아,
아, 그, 그런 때는 뭐 만드는 사람들은 다, 아, 이, 이 맛에 가게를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서 일을 하고, 그 한마디에 이제 피곤함이 싹 가시는 거죠. 사태한 대표님이 마지막에 프랑세즈 그 흑석동 주민들은 가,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들을 때, 그 영상이 나올 때는 진짜, 하, 이거 가슴이 뭉클하죠.
여기 흑석동이 원래 고향이신 건가요? 뭐 어떻게 하다 여기에 점포를 흑석동으로 오시게 된 건지.
고향은 전라남도 해남인데, 예, 땅끝 마을.
어.
<laughs> 가게를 전국을 다 보러 다녔죠.
아, 전국을.
제가 마음에 드는 장소를 찾, 찾기 위해서 돈도 제가 한정이 돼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평수, 또 제가 원하는 위치, 어, 왜냐하면 제가 빵을 했는데 드시는 분들이 또 컨셉이 또 맞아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뭐 유동인구라든가 전반적으로 다 고려를 많이 했죠. 저희 가게를 찾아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뭐 위치도 찾아가기도 힘들어요. 뭐 주차도 안 되고 또 거, 전부 다 걸어와야 되잖아요. 저쪽에서는 또 <laughs> 내려와야 되고. <laughs> 어떻게 하면 편하게 제 가게에 오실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예, 감사하죠. 변함없이 항상 건강하고 좋은 빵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이구, 이건 뭘, 뭘 만들고 계시는 건가요?
그 지금 무화과 파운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무화과 파운드 만들고 있습니다.
아, 무화과 파운드요?
예.
오, 혹시 일하신 지는 얼마 정도?
제가 십구 년 한 십이월쯤에 일했으니까 거의 한 일 년 삼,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얼른 프랑스에서 자랑 한 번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프랑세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좋은 재료하고 그리고 천연 발효종을 이용해가지고 약간 시간 오래 걸려도 그 소화가 잘 되게끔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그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프랑스에서 좀 많이 배웠, 난 이런 걸 좀 배우고 있다.
아, 제가 그 반죽을 한 지 거의 일 년 정도 됐는데, 예, 단순히 그냥 밀가루하고 물, 우유 같은 거 섞어서 만드는 것만 아니고 그냥 천연 발효종, 느방이라 해가지고 이 발효종을 사용하는 법이나 아니면 만드는 법, 그리고 폴리시나 오토리즈 같은 종을 그 만들면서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여러 가지 배우는 것 같아요.
아, 반죽을, 어. 네네네. 네.
그 바-, 아예 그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빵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여기에서 그냥 퇴근할 때나 그럴 때 좀 많이 사가는 편이거든요.
어. 예. 오.
뭐 못해도 한 이 년 정도는 더 있어야죠. <laughs> 예.
아이야. 저는 이십 년을 보고 싶었는데 이 년밖에 못 보나요?
그 이십 년 뒤에는 그 저도 가게 차려야죠.
<laughs> 장난입니다. 예. 혹시 지금 만들고 계신 건 뭘 만들고 계시는 거죠? 아, 샌드위치. 오, 일하신 지 좀 오래되셨나요?
네, 일 년 넘었어요.
일 년? 오, 프랑세즈 좀 자랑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빵 만드니까 그게 제일
아, 좋은 빵 만드는 거.
네.
저는 이제 삼 년 됐어요.
이렇게 오래 다니시는 결정적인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프랑세즈?
아, 좋다. 이거 질문 좋다.
어, 아무래도 사장님께서 빵에 대한 자부심이 크시니까 그거를 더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어, 프랑세즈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
오.
저는 몽블랑을 제일 좋아합니다.
오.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네네네.
저도 빵을 태워본 적도 있고 쿠키 반죽도 실수로 뭘 안 넣어서 잘못 나온 적도 있고.
어.
<laughs>
아, 많이 혼나서 울고 막 그러셨던 건가요?
아, 아니요. 다행히 사장님이 안 계셔서.
안녕하세요. 사모님 계셔? 어, 여기 사모님. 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모님, 프랑세즈 자랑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사장님이 워낙에 정직하게 하시고 꾸밈 없이 하셔가지고 다 항상 좋은 재료로 시간이 걸려도 신선하게 하는 게 저희 자랑이에요.
어. 네.
저희 손님들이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빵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도대체 왜 안 나오냐라고도 하시는데 이제 드셔보신 분들은 아, 이래서 늦게 나와도 몸에 좋구나라고 생각하셔서 그래서 동네에 단골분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어. 어. 아. 아, 또 사모님 역할도 굉장히 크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호스에 직접 손님을 맞이하고 인사하고.
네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사장님 보조만 하고 하는 일은 별로 없어요.
<laughs>
<laughs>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초반에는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사장님이 괜찮다고는 하셨는데 매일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셨어요.
아.
<laughs> 직원들도 알게 모르게 눈치도 많이 보고 막 나가서 손님들한테 막 이렇게 직접 홍보도 하면서 전단지 대신에 빵도 드리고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제 십만 원 단위로 매출이 오르고 백만 원 단위로 매출이 오르고 그럴 때마다 사장님이 얼굴이 점점 밝아지시면서 <laughs> 그때가 좀 많이 지났는데도 생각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와, 처음 백만 원을 넘었을 구간이 기억이 혹시 시점이 기억나시나요?
네. 어, 한 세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뭐, 엘- 어, 그럼 세 달 뒤에는 바로.
네, 다행히도 처음에는 조금 빵도 너무 생소하고 이름도 생소해가지고 이게 뭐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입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지인의 지인을 많이 모시고 오시면서 이렇게 홍보가 조금 잘 됐던 것 같아요.
예. 음.
저희가 사장님이 되게 노력하시는 게 한 달에 세네 가지씩은 신제품이 늘 나오거든요.
아, 한 달에 세네 가지.
네, 그 못해도 두세 가지 정도는 항상 하고 이제 모든 제품을 다 담을 수가 없으니까 몇 가지는 없어지고 계절별로 하기도 하고 이러시는데 저희는 너무 맛있고 반응이 좋은데 손님들이 반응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어. 어. 아.
네, 제가 먹기에는 어, 이 빵은 진짜 대박 나겠다 했는데 안 나가서 막 한 달 있다 없어지기도 하고 뭐 세 달 있다 없어지기도 하면 개인적으로는 아, 너무 맛있는데 좀 안타깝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저희는 쉬는 날에도 무조건 빵집만 가고 데이트할 때도 빵집밖에 안 갔거든요.
데이트할 때 빵집 가나요?
<laughs> 네, 백화점 가도 푸드코트 그런 빵, 빵 코너만 보고 아이가 생겨도 주말에도 빵집만 가고 그러는데 항상 이제 빵만 유심히 보고 저희가 좋아한다고 해서 다 나가는 게 아니니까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도 많이 보고 흐름 같은 것도 많이 보려고 그러면서 최근에 사장님이 유튜브를 많이 좀 애청하시는 편이에요.
그건 반칙 아니에요? 아이고. 아.
<laughs> 저희가 주차가 안 돼가지고 멀리서 오시거나 아니면은 날씨가 궂은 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확장이 아니더라도 그런 공간에서 손님들을 좀 편하게 해, 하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도 하고 꿈이기도 하고 그래요.
자, 대표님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나는 정말 이 빵집이 제일 맛있었고 정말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빵집이 있다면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동작구 장승배기에 위치한 그 bread 제이라고 빵도 굉장히 또 잘해요.
맛있고 맛있고 어, 거기 브레드제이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빵은 혹시 기억나시는 빵이 있다면?
맛있게 잘. 예, 예. 팥빵이라든가.
팥빵?
예.
오. 네, 저희 베이커리 페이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흑석동에 위치한 프랑세즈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